선생님, 오늘은 또 특별히 특집으로 22대 우리 총선 예, 특집 준비하셨다 그러는데 Q&A 조금 기대가 됩니다.
아, 선거. 네. 다음 주. 네. 네. Q&A. 네. 네.
제가 과연 몇 개나 맞출 수 있을지 예, 좀 걱정이 앞서지만 예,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다음 주 국회의원이 이제 몇 대 국회의원 뽑는 거죠?
22대라고 광고하는 것 같은데요.
22대죠.
예, 예.
근데 처음에 1대 국회의원 선거가 열린 때가 1948년 5월 10일이에요.
아, 48년 5월 10일.
그래서 5월 10일이 그래서 유권자의 날이에요.
아, 그럼 이제 그때가 1대였으니까 지금 22대까지 흘러왔다.
근데 그 국회는 좀 특이한 게 다른 국회는 임기가 4년이죠.
예.
그 국회만 임기가 2년이에요.
아, 첫 번째 국회라서.
목적이 이제 헌법을 만드는 목적이었거든요.
예.
그래서 그 국회의원을 제헌 국회의원, 그 국회를 제헌 국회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헌법을 처음 만들고,
아, 헌법을. 국회. 예. 예.
공보실에, 국회 공보실에서 이 헌법을 이렇게 이제 만든 거예요.
예.
헌법을 책자로 만들어서 이제 보급한 거죠.
아.
이게 또 48년도 만든 책이에요.
오. 아.
근데 우리나라의 헌법 원문이 어디 있을까요?
예. 헌법 원문이요?
헌법에 원문이 있을 거 아니야, 원문.
예. 원문이 국회 도서관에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원문 없습니다.
왜 원문이 없습니까?
몰라요. 전쟁 뭐 이런 거 여러 거치면서 소실, 분실, 뭐 없어요.
아, 그때
그 나중에 지금 남아있는 그거는 나중에 뒷날에 쓴 거예요.
아, 그럼 원문이 원본이 분실 뭐 훼손 그 이유는 모르겠지만 또 없다는 거예요?
원본이 없어요, 원본이. 네. 네, 없어요, 없어요. 그게 안타깝죠?
혹시 작가님이 소장하고 계신 거 아니죠?
없어요. 이런 건 두 개나 있어요.
<laughs> 아, 이건 이제 다시 재발매해가지고
이거 두 개가 있어요. 아, 이거는 그 당시 그냥 홍보물로 그 당시 이제 보급한 거, 그러니까 좀 의미가 다르죠.
아, 아,
이런 거는 그렇게 가치가 없는데, 만약에 뭐 어느 집에서 헌법 원본이 나왔다 그러면, 그건 사실 뭐 보물급이죠.
예, 아, 아, 그렇군요.
보물급. 그러면 한번 Q&A 내가 질문 한번 던져보고 고선생님이 이제 답을 하는 거예요.
몇 문제라고 그랬죠?
8문제.
아, 8문제.
아, 7문제 하나 했어요.
아,
제헌 국회의원을 따로 부른 이름, 제헌의원.
재헌 의원. 아, 아, 예.
제헌의원 그건 했고, 2번.
이 제50 선거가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적 보통선거예요.
네.
보통선거는 재산 상관없이 남녀 보편적으로 일정한 나이 이상이면 다 선거권을 주는 거거든요.
예. 아,
그러면 선거권을 몇 살 이상한테 줬을까?
제 나이를 지금 선거권이 몇 살이 있었냐.
한번 추측해봐요.
그 요즘 이제 지금 우리 투표하는 연령이 만 19세라고 그러니까 그때는 그 나이보다는 조금 더 많지 않았을까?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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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면은 만으로 한 21살?
예, 맞습니다.
<laughs> 어, 좋습니다.
정확히. <laughs> 만 21세.
예.
잘했어요.
예.
세 번째 Q&A입니다.
예, 갈수록 어려워질 것 같은데요.
투표율이, 그 당시 투표율이 몇 프로였을까요? 참고로 역대 최고예요.
네. 역대 최고예요.
22번 중에 최고고, 이 기록은 앞으로도 깨질 수 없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뭐 대충 맞추는 거니까요.
예. 그래 한 5% 내에서 한번 맞춰봐요.
예, 투표율이 제가 봤을 때는 91% 정도 나오지 않았을까?
아, 91% 나왔을까?
자, 정답을 공개하시죠.
정답은요, 95.5%입니다.
<laughs> 95.5%. 거의 뭐 불편하신 분 아니면 다 투표하러 갔다는 건데요.
근데 좌익들의 이제 방해도 많았는데, 뭐 기적적, 지금 그거는 앞으로 나올 수 없죠, 앞으로도.
예. 와, 그게 거의 자발적이었습니까?
뭐, 그다음에 나라가 이제 식민지에서 해방된 이후에 새로운 나라를 이제 정부를 세우는 거니까, 어떤 열정이 있었겠죠, 아마.
예. 요즘은 보통 국회의원 투표율이 한 65%, 70% 되면 많이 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95.5. 아주 전설적인 기록입니다.
와. 아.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네 번째, 그때 뽑은 국회의원 수가 얼마일까요? 정족수.
아, 이게 아까 작가님께서 제헌 국회라고 그랬기 때문에 또 임기도 2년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한 300명 뽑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는 비례도 없었을 것 같고 그러면 한 200명 정도 뽑지 않았을까요?
음, 예, 예, 예. 비례 없었어요. 그 당시 어떻게 계산했냐면 인구 10만 명당 한 명.
10만 명당.
10만 명당 한 명이니까 남북이 분단돼 있죠.
예.
3천만 인구 중에서 대략 남쪽이 2천만 명, 위쪽이 1천만 명이에요.
예. 예.
남쪽에 200명, 북쪽에 100명으로 계산해서 하려 그랬는데 소련이 불리하죠.
아.
그러니까 소련이 그 관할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선거를 북쪽에 못하겠다라고 거부해버렸다고.
예. 예. 예.
그 남쪽만 선거한 거거든요.
그럼 200명이에요, 결국.
그 200명이죠.
어우, 맞췄네요.
그 200명을 하기로 했는데 실제 뽑힌 국회의원은 198명이에요.
198명이요?
예, 두 명이 못 뽑히지 못한 거죠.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시절이면 오늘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날짜가 2024년 4.3 혹시 4.3 뭐 그런 거하고 관계 있는 거 아닙니까?
4월? 네, 제주도에서 못 뽑았거든.
예. 아, 제주도에서 4.3으로 인해서
4.3으로 그 제주도에서 두 개의 선거구가 선거가 제대로 못 돼가지고 결국은 198명으로 시작했죠.
예. 아,
198명. 근데 지금 우리 국회의원 수가 300명이잖아요.
예.
근데 10만 명당 한 명의 그 룰을 적용하면 현재 인구가 5,500만 명이잖아요.
더 많아야 되겠네요.
550명 정도, 그러니까 순수하게 원론적으로 숫자로만 따지면 550명 정도 되는 게 맞죠.
예. 예.
그냥 뭐 국회의원 수를 줄이겠다 이런 주장은 이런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맞지 않죠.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교회에서도 그 성도 몇 명당 장로 한 명 둔다 뭐 이런 법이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아마도 국회의원들이 정치를 잘 못 하시니까 막 숫자 줄인다 그런 말이 나왔을 거고.
예, 예, 그런 게 있죠. 근데 그렇게 300명은 그렇게 많은 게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550명 정도 된.
아, 550명 정도 돼도 괜찮은 비율이다 이런 거죠.
예, 지금은 국회의원 수가 지역구가 254명 이고 비례가 46명이죠.
아, 예,
한 300명인데 어쨌든 요 정신에 보자면 조금 이제 많은 게 아니다는 이야기죠.
예.
여성 의원 수는 몇 명이었을까? 여성.
여성은 제헌 국회였으니까 뭐 지금도 여성 국회의원이 별로 없는데 그때는 전무하지 않았을까요?
예.
없지 않았을까요?
0명, 0명.
아, 이거 맞췄네요, 제가.
198명 중에 여성 국회의원은 0명입니다.
단 한 명도 없었다.
물론 중간에 보궐선거로 누구 임영신인가 한 분이 나중에 이제 보궐로 들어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헌국회 중에 한 명이 들어오긴 하지만
뽑힐 때는 없었다.
출범할 때는 없었던 거죠.
출범할 때는 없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다섯 번째가 여성 의원 수고, 여섯 번째가 당시 문맹률이 높아가지고 후보자 기호를 독특하게 표현했다고.
예. 예. 예.
지금은 숫자죠.
어,
1번, 2번 하면 1번부터 숫자 번호가 쭉 나오잖아요.
아, 아, 예.
근데 그 당시는 숫자, 아라비아 숫자를 가지고 기호를 붙인 게 아니고 다른 방식으로 기호를 붙였어요.
가나다로 했습니까?
아닙니다.
틀렸네요.
정답은 막대기입니다.
막대기요.
막대기 기호라고, 막대기.
아, 제가 문맹률이 높았다기 때문에 글씨가 아니었다는 걸 눈치챘어야 되는데, 막대기, 그러면 하나, 둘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laughs> 이게 48년도 조규갑이라는 사람이 김해을에서 출마했을 때 자기 홍보물로 만든 거예요.
그럼 이게 기호 1번입니까? 아, 홍보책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몇 개요?
9개.
9개죠. 9번이는. 9번 여기에 자기 찍어달라.
아, 9번 자기를 찍어달라.
그리고 막대기 수 있어야 되는 거지.
<laughs> 막대기 수. 예, 대박인데요.
여기도 있고.
야.
총 14명이 출마했죠.
예.
김해을에 여기 동그라미 표시해놨어요.
예.
부정선거 자료가 아니고 홍보물이에요.
예. 아, 자기 이렇게 좀 찍어달라.
근데 이게 쭉 가요, 쭉. 쭉 가다가 이 60년도의 선거거든.
예.
선거는 이 <laughs>
그 막대기가 쭉 간다는 거예요? <laughs> 우와, 이게 몇 번까지 있는 겁니까?
이게 몇 개가 이게 지금 여기가 20개지, 20번이죠.
오. 예.
20, 3, 4, 5, 6, 7, 8, 28번까지. 이 사람 강창이라는 사람이 20번째라는 걸 자기 표시하고 있죠.
아. 아.
이게 너무 이게 복잡하잖아.
어.
19개, 18개 정도면 이게 이제 구별이 쉽지 않잖아. 그 나중에 이게 숫자로 바뀌어요. 숫자로 바뀔 때가 언제냐 그러면 제7대 대통령 뽑을 때, 71년.
예. 아.
그래서 박정희하고 김대중이 대선에 붙었잖아요.
71년. 예.
71년도에. 그때부터 숫자로 바뀝니다.
아, 이제 그리고 이제 조금 이제 교육도 좀 하고 그랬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 다음에
기호 1, 2, 3, 4를 막대기로 표시했다. 나 진짜 처음 봤습니다, 이거.
이제 일곱 번째 퀘스천입니다. 미군정 하에서 실시된 선거거든요.
예, 48년이니까요.
미군정 하에서 미군정이 지원해가지고 홍보 영화를 만들었어요.
아, 투표 독려 홍보 영화, 예.
이 투표에 대한 독려하려고 영화를 만드는데 영화 제목이 뭘까요? 내자입니다. 글자 내자.
투표 독려 영화 제목
내자로.
투표하자.
아니, 그 동사형이 아니고 명사.
명사예요.
투표로 끝납니다.
투표가 들어간다고요?
땡땡 투표.
투명 투표?
땡땡 투표. 투명은 뭐야? <laughs>
또 그 자료가 있으신가 보죠. 아, 인민투표요?
얼핏 보면 이게 북한에서 나온 포스터 같죠.
와, 예.
근데 인민투표였다고. 최인규가 감독한 영화인데 이게 미군정청 하에서 이제 지원받아 만든 영화거든요.
홍보 영화. 예.
근데 이제 인민투표인데 지금 요 포스터가 최근에 4개 정도가 이제 발견됐어요.
포스터가.
네, 그래서 이거 지금 경매에 나오면 400만 원에 시작하거든요.
와우.
한 400억 한 500 정도에 거래되는데 얼마 전에 그 TV 진품 명품이 나왔더라고.
오.
근데 인터넷 검색하면 인민투표 검색이 안 됩니다.
왜요?
왜? 인민이라는 말이 위험한 말이거든.
아,
저 북한에 쓰는 말이니까. 동무, 인민, 또 북한에서 반동, 어쨌든 북한 사람들이 쓰는 그런 표현들이 쓰기 때문에 이렇게 검색이 안 돼요.
그것도 위협. 반동. 예. 예. 그러면 영화도 지금 있습니까?
영화는 못 찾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인터넷 검색하면 뭐로 뜰까요, 이게?
예. 인민투표 그러면 북한에서 하는 투표로 뜨겠는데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인민투표를 검색하면 안 뜨거든요.
예.
다른 제목으로 검색이 됩니다.
국민투표.
그렇죠.
와우.
그래서 이 보면 <laughs> 인터넷 검색해 보면은 똑같은 그 영화인데 제목 국민투표로 돼 있어요.
아, 아, 미국 공보원에서 제작을 했네요.
똑같은 영화인데.
1948년.
근데 사실 이게 역사 왜곡이죠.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잖아요. 제목 인민투표인데 국민투표라니까 이게 이제 언어 말에 이제 분단 이데올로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이제 뭔가 이제 우리 말도 이데올로기 지배를 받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마지막 문제 갑니다.
일곱 번째 문제.
선거 날이 원래는 5월 10일이 아니고 5월 9일이었대요.
5월 9일이요.
일요일 날.
일요일 날을 투표 날짜로 정했다고요?
근데 한 달 전에 5월 10일로 바뀝니다. 월요일로 바뀌었다고.
예.
이유가 뭘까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반대해서 그런 거 아니면 또 공무원들이 일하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닌가?
첫 번째 이유. 그거 맞아요. 교회.
교회.
교회 예배라 그러나?
예.
미사, 예배 맞죠?
예배 맞습니다.
종교 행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 이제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하루 연기된 것도 있고요.
예. 예.
근데 만약에 이게 5월 일요일 날 만약 하는 게 그때 이제 정착이 되었으면 지금 선거도 평일이 아니고 공휴일 할 뻔, 일요일 할 뻔한 <laughs> 배경이 잘한 거지.
<laughs> 절대 절대 안 되죠.
하루 연기한 게 잘한 거지.
저번에 왕관 팬 것처럼 첫 번째 모델이 돼가지고 계속 투표는 공휴일 일요일 날 한다 이렇게 돼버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처음에 전통이 이렇게 세워지면.
예.
두 번째 이유는 선생님 한번 추측 한번 해보세요.
일요일 날 투표를
과학 선생님이니까 이걸 추측하기 쉬울 수도 있어요.
일요일 날 투표를 하지 않는다.
월요일로 하루 바뀌었잖아요.
아, 눈치챘습니다.
뭡니까?
원래 일요일 날은 노는 날이기 때문에 투표율 제고를 위해서 월요일 날 한 게 아닌가요?
아니에요. 내가 그때 신문이 있는데 해방 직후 신문들이거든요.
예, 예.
많이 모았죠. 해방 직후 신문들이라고 해요.
중앙일보도 있고, 예.
민성일보도 있고 해방일보도 있고 뭐 있거든요. 해방 직후에 환영연합군 조선독립만세 이런 것도 있고 있는데 이게 4월 48년 4월 7일 날 신문이에요.
어, 예, 예, 예.
여기 보면
조선일보네요.
예, 이 조선일보 이 뭐라 썼어요 이거?
이거요?
9일은
9일은 일시, 아,
이건 9일 날에 일본 음식 먹으라 뜻이 아니고 원래 식자는 이렇게 잘 안 쓰는데 이거는 일식이에요, 일식.
예, 일시, 일시. 예, 일시.
갑자기 일식 있는 날이야.
어,
<laughs> 그래서 봐요. 읽어볼게요.
예.
선거 일자 연기 이유 하지 중장, 이 사람이 하지 중장이거든요.
음,
선거 일자를 5월 9일로부터 10일로 연기하였다 함은 이 뭡니까 아이고, 잘 안 보여.
예. 저도
이미 보도한 바 있거니와 6일 하지 중장은 그 이후로 선거 일자가 1일간 연기된 것은 5월 9일 정오경 남조선 일대 일식이 발생하는 까닭인데 최초 일자를 5월 9일로 결정하였을 때에는 이 사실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는 것이었다라고 발표했다.
예. 예.
<laughs>
아, 그러니까 원래는 그냥 그 과학적인 거 그런 거 천문 예보 같은 거 살펴보지 않고 그냥 일요일 날 하자 이렇게 했는데 따지고 보니까 그날
음, 어, 어. 나중에 이제 그 일식이라는 게 나중에 알려지면서,
투표하다가 갑자기 깜깜해져 버리니까 이거 안 되는 것이다. 그리고 또 부정투표도 일어날 수도 있고.
그렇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교회 예배 때문인 것보다는 이것 때문이네요.
이게 더 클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일식이 우리 저 하루 공휴일을 하루 <laughs> 늘렸다.
어, 천만다행입니다. 만약에 일요일 날 투표를 하게 돼가지고 이번에 이제 수요일 날인데 이게 우리가 무조건 법정 공휴일로 쉬어야 되는 거잖아요.
어, 수요일, 어, 그렇죠.
좋습니다.
네.
아, 그래서 저 반은 맞춘 것 같은데요.
바로 잘하셨어요.
<laughs> 네.
우리 과학 선생님이 이렇게 역사를 잘 알지?
아, 아까 힌트를 줬을 때 딱 알았어야 되는데 과학적인 이유가 있었구나.
네, 그렇죠. 이런 이 정도 하면 뭐 50 선거에 대해서는 대략 뭐 궁금한 거는 다.
어. 아, 오늘 많이 배웠습니다.
네.
200명이 출발을 했고 임기가 2년이었고 여성 국회의원은 하나도 없었고 또 날짜가 원래는 5월 9일 일요일이었다.
음, 근데 5월 10일로 하루 연기되었다.
그리고 두 명이 이게 이제 제주 4.3 때문에 그쪽에서 뽑히지 못했다.
어, 음, 네.
이런 것까지. 오늘 굉장히 유익하고 또 재밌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네, 선거에 꼭 그 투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우리가 특정 정당은 지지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꼭 여러분들 미래를 위해서 투표해 주시기를.
아니, 특정 정당을 지지하지, 우리는.
아, 우리는 지지하죠.
어, 어,
그러나 우리 밝힐 수는 없는 것이고요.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당에 투표 꼭 하셔서 보다 나은 대한민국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투표율 95.9% 넘.
<laughs> 95.9%.
<laughs> 어,
아, 오늘 그것도 배웠어요. 95.9%.
어,
다시는 나올 수 없는 투표율입니다.
어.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